이렇게 한 절기에 뜨겁게 원탕 해줘야 돼. 일단 닭을 삶아놨어. 3마리 삶아버려.
Plastic smiles on every face. Neon lights, no real.
토란대 다 삶아 놓은 거야.
토란대요?
어, 토란대 그냥 툭툭. 시래기 무청.
말렸던 그건가요?
아니, 그건 내가 다 먹어버렸어. <laughs> 듬성듬성. 그래. 얇고 두껍게, 얇고 두껍게. 그래서 요런 데 들어갈 때는 위는 파랗고 여기는 하얗잖아. 여기는 이제 생채 무치는 거. 단맛이 많고 여기는 우려내는 거. 이런 국에. 파가 중요해. 파에서 단맛하고 매콤한 맛을 쫙 빼볼게 한번. 이렇게 풀이 죽게끔. 한번 볶아서 들어가면 얘가 더 맛있어. 풀만 죽으면 돼요. 육개장 할 때는 요거 한 불 다 끄고 살짝 해주면 돼. 타니까 고춧가루가. 이게 한번 볶아주면 날래가 안 나. 고춧가루 쭉쭉 먹기 좋게. 뼈는 바르고 잘 삶아서 여기다 이제 양념하면 니 하는 거예요. 한번 양념해서 재서 들어가면 숙성돼서 더 맛있지. 된장. 요 고추장이 옛날 진짜 고추장이거든. 재워놓으면 오케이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15분 정도 한 다음 후추는 먹을 때도 넣어야 돼. 이거는 맛만 내고 마지막에 이제 숙주 넣으면 돼. 1시간 있다 봅시다. 와, 됐어. 다 됐어. 와, 완전 익었어. <laughs> 오, 좋아, 좋아. 찰랑찰랑 해야 돼. 그 국물이.